안녕하세요. 판매방 다시 한번 올립니다. 코노들 저렴하게 올리고 그랬더니 많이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데 한 분께밖에 못 드려서요. 다시 좀 영상을 좀 부탁한다 그래서요. 제가 또 다시 한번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고 번호 문자 주세요. 번호를 찜하셔갖고 마음에 드는 거요. 요건 5배사거든요. 5배사 요거는 2만원에 드릴게요. 분은 서비스예요. 요렇게 갖고 드리는 거 분은 서비스예요. 분값은 받는 거 아니에요. 5배사 값만 받는 거예요. 제가 분은 심어놨던 거라 요런 건 뽑으면 조금 그렇길래 제가 그냥 분은 서비스를 드리는 거예요. 다른 거 서비스 드리느니 요렇게 갖고 드리면은 이거 분 다 봄에 갈아 놓은 거라 내년까지 안 갈아서 되니까 그래서 제가 요렇게 드리는 거예요. 잘 보셨죠? 요렇게 5배사 건강합니다. 요거는 제옥입니다. 제옥 튼튼하게 잘 컸어요. 요거는 5,000원에 드려요. 여기 또 코너거든요. 요거 립토스인데 요거 분은 예은분이에요. 요거 10,000원에 드려요. 요것도 이쁘죠? 요것도 그냥 제가 6,000원에 드려요. 코너값도 다 안되죠. 아무렇게도. 요것도 루비요. 루비도 요것도 6,000원에 드려요. 요거 22번입니다. 22번. 요거는 15,000원입니다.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예쁘죠? 한 몸으로, 여기 한 몸이에요. 여러 개 합식한 게 아니에요. 얘들 한 몸입니다. 한 몸으로 이렇게 키우면 너무 이뻐요. 그래서 제가 한 몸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8,000원에 드릴게요. 요것도 한 몸입니다. 저 합식한 거 아니에요. 한 몸입니다. 요것도 8,000원이요. 잘 보세요. 23번입니다. 요것도 24번. 요것도 8,000원에 드릴게요. 잘 보세요. 요것도 한 몸입니다. 두 몸 아니에요. 25번. 요것도 12,000원에 드려요. 잘 보세요. 확실하게 보세요. 요것도 한 몸이에요. 아주 잘 컸어요. 아주 튼튼하게 잘 컸어요. 26번 요것도 이거 보세요. 꽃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 이쁘죠? 요것도 27번 요것도 12,000원에 드려요. 12,000원입니다. 다 12,000원에 드려요. 이거 뭐 예전 말 해나 마나지만 뭐 하나 마나지요. 지금 제가 저렴하게 얼마나 저렴하게 드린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요거 27번 요것도 12,000원입니다. 여기다가 10이라고 써놓은 거는 다 12,000원이에요. 제가 여기요 이렇게 10이라고 써놨지요. 그거는 12,000원이라는 거예요. 또 요것도 12,000원입니다. 번호 잘 체크하시고 번호 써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요거 29번 요것도 12,000원이에요. 잘 보세요. 다 통통하고 다 이쁘게 잘 컸어요. 소담스럽게 잘 컸죠. 여기 이렇게 요것도 12,000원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컸죠. 요거는 남봉옥입니다. 남봉옥. 요거 너무 이뻐요. 작아도 너무 이뻐요. 요거 분채로다가 10,000원에 드립니다. 요거 보실래요? 많이 컸어요. 작은 것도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작은 것도 한번 올려봅니다. 가격 저렴하니까 잘 커요. 영양만 좀 잘 주고 키우면 잘 커요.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또 요 정도로 또 큰 것도 요거 제가 매장에서 3만원씩 팔거든요. 이거 작았을 때 3만원 가격이에요. 근데 지금 많이 컸거든요. 많이 컸는데 제가 돌기죠. 이렇게 돌기 확실하죠. 돌기 25,000원에 드립니다. 요거 25, 32번 25,000원에 드려요. 33번 요것도 보세요. 요것도 돌기예요. 요것도 똑같이 25,000원에 드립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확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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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33번 여기 또 요거는 10만원이에요. 요건 남봉호 금이죠. 제가 남봉호 1000만원짜리 한번 보여드리는 적 있을 거예요. 그거는 진짜 이것으로 다 키우는 거예요. 이것을 이렇게 작았을 때 키운 거예요. 이렇게 작았을 때 키운 거예요.
너무 이쁘죠? 요것도 이렇게 요거 10만원에 드립니다. 남봉옥금 참고하시고 마음에 드는 거 번호 체크하셔갖고 문자를 주세요. 감사합니다.